Hi, 빠박입니다. 요리 들어가 볼게요. 요리. 제목은 돼지고기 불고기용 만원어치 샀습니다. 고추장 불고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일단 그 순서는 어떻게 되냐면 고기를 썰어왔죠. 이렇게 잘게 썰어줍니다. 이빨이 안 좋아서 잘게. 귀찮네요. 그냥 넣을게요. 이렇게 넣었죠? 그럼 이제, 아, 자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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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먹는 거 아니야, 순이야. 야, 너 오늘 배터지게 먹어놓고 너 이거 고기 핏물 빨아먹으려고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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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가, 가만, 가만 있어. 가만 있고 잠깐만 있어봐. 행주가 왜 이렇게 더럽냐, 이거. 걸레네, 앉아. 아, 잠깐만. 양념해야 되죠? 이거 샀습니다. 이게 청정원 돼지 불고기 양념 고추장 세일. 저는 딱 보고 이 참기름도 세일. 행사 상품만 삽니다, 저는. 까주고 개봉. 아, 뭐였어? 아, 이렇게 안 까져. 아, 뭘 힘들게 해놨어. 자, 자, 잠깐만요. 아우. 까지죠, 이제? 잠깐만, 이거, 잠깐만. 고기, 잠깐만. 고기 이야큼이가 얼마만큼 넣어야 돼? 사용 설명서. 청정원 양념장을 고기와 잘 버무려 삼십 분 이상 재운 후 드세요. 용량 안 나와 있네요. 잠깐만요. 감으로 하겠습니다. 내 감이 촉이 좋아. 촉이. 아, 맛있다. 고추장 불고기. 잠깐만, 이렇게 넣고. 잠깐만. 고추장 불고기 지금 이것도 행사 상품. 행사 상품만 사는 순창 이거. 잠깐만, 고추장 불고기 이거 넣는데 이것도 지-, 잠깐만, 이것도 개-, 개봉. 뭐든지 음식이든 뭐 용품이든 뭐든 물고기든 뭐든 새거, 그러니까 처음에 구매했을 때가 기분이 좋아. 이거 처음에 이거 딱 뜯을 때 이 기분 이렇게 쪼, 아, 기분 좋아.
야, 고추장 떨어졌는지 오 개월 만에 고추장 샀어. 와, 미치. 맛 좋네요. 이것도 넣지만 이것도 좀 넣어줘야 돼. 왜 그러냐면 고추장이 좀 들어가줘야지 고추장 불고기가 되는 거지. 이렇게 비벼준다는 거지. 이렇게 비벼, 잠깐만. 비비고 끝났고. 모든 음식에는 이 참기름이 들어가야 돼. 참기름. 그래야지 맛이 고소하면서 달콤하면서 아무튼 좋아. 좀 많이 넣어. 나 참기름 맛을 좋아해. 나 돼지, 돼지고기도 삼겹살 꺼먹으면 참기름에 무조건 찍어 먹어야 돼. 이렇게 했죠? 야, 죽인다. 고추장 불고기 후라이팬에 달달달달 볶아. 삼십 분 뒤에 먹으라고 그랬지. 오늘 저녁은 이 돼지 불고기. 비주얼 봐라. 아우, 양념을 너무 많이 붓네. 아우, 아까워. 아우, 양념 너무 많이 넣었다. 이렇게 했죠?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먹는다 하면, 하, 봐, 봐보세요. 한 끼, 두 끼, 세 끼. 세 끼밖에 못 먹잖아요. 이걸로 일, 일주일 버텨, 일주일. 일주일 버텨야 되니까 김치를 다, 이만큼 김치를 다 넣어줍니다. 김치를 이렇게, 이렇게. 하루 한 끼, 두 끼, 세 끼, 세 끼. 그러니까 세 끼니까 삼 일 먹을 수 있는 걸 일곱 번 먹을 수 있는 일주일치가 되는 거예요. Good. 비벼줍니다, 이렇게. 이런데 뭐 양파도 넣고 뭐 뭐도 넣고 고추도 넣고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재료가 없어, 일단. 그럼 이렇게 비벼갖고 이거를 잠깐만, 김치를 너무 많이 넣나 이거? 맛이, 맛이 이거 이상해지는 거 아니야 이거? 그리고 엊그저께 식당에서 그 밥 사 먹고 남은 거 꼬, 고추가 청양고추가 두 개 남았길래 내가 갖고 왔습니다. 청양고추가 두 개, 두 개 남아봐봐. 풍족하지가 않아! 구독자가 작아갖고 이거 하나 주머니에 넣고 하나는 내가 먹던 건데 여기가 먹던 부분 이런 거는 여기 한번 이렇게 잘라주고 청양고추가 들어가야 이게 또 매콤한 맛이 들어간다는 거지. 그러니까 식당에서 어차피 그거 내가, 내가 먹던 거 남기면은 음식물 찌꺼기가 되기 때문에 내가 이거 챙겨왔다는 거지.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하, 매콤하다 싹 넣어주고 탁 잘라갖고 오늘 또 돼지 고추장 불고기에다가 밥 쌀밥 팍 한 다음에 밥은 했습니다. 김치를 넣었더니 색깔이 약간 그 뭐, 뭐라 표현해야 되지? 희석이 돼버렸네요. 이거 조금 더 넣을게요. 불고기 양념. 좀 빨개야 돼, 음식은.
잠깐만, 여기다 설탕 안, 설탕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? 모든 음식에는 설탕이 들어가는데 볶음 요리에. 잠깐만. 음, 안 넣어도 돼. 여기 다 들어가 있네. 야, 달콤하다. 백 퍼센트 국산 배와 상아를 그대로 가. 행복하다. 삼십 분 뒤에 볶아 먹을게요.